한편으로는 같이 가주지 못하고 같이 남들 하는 것처럼 못 해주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미안함이 많아서 좀 오히려 그럴 때는 제가 짜증을 내거나 좀 화를 내는 것 같아요. 아, 안녕하십니까, 동네히야입니다. 아, 요즘은 제가 계속 축구 컨텐츠만 했죠. 아무래도 자영업도 같이 얘기하는 사람인데 축구 컨텐츠만 하다 보니까 자영업 컨텐츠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자영업 컨텐츠 자체가 조회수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예, 뭐 그래서 오늘은 간만에 아, 자영업을 소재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다들 알다시피 피자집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배달업을 하면서 가장 내가 초라해 보이고 서러웠던 순간들 베스트 세븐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예, 칠 위는요, 배달하는 중에 벌레를 먹었을 때입니다. 이거는 보통 여름에 보통 많이 있는 일인데요. 이렇게 오토바이를 한 팔십 킬로미터로 쭉 달려가면 강가 같은 데를 지나다 보면 벌레들, 하루살이나 아니면 어떤 날벌레들 있잖아요. 그런 게 너무 많아서 그 벌레들로 샤워를 한다 할 정도로 가끔은 그 벌레를 먹어요. 배달하시는 분들 중에 갑자기 오토바이 속도를 아무 일 없는데 줄인다? 십중 팔구 벌레 먹은 겁니다. 그리고 길가에서 캑캑거리고 있다? 백 퍼센트 먹은 겁니다. 근데 그 벌레를 먹고 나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내가 이렇게까지 이거를 해야 되나, 이렇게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고, 사실 벌레를 먹는 것보다 더 짜증나는 건 큰 벌레 있잖아요. 매미나 아니면은 조금 잠자리나 이런 벌레들이 오토바이 한창 달리고 있는데 여기 와서 맞을 때, 이렇게 하이바를 써도 요만큼은 오픈이 되잖아요. 여기 와서 맞거나 차라리 여기 맞으면, 안경에 맞으면 안경이 더러워질지언정 제가 아프진 않아요. 근데 여기 맞으면 저는 팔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이 매미나 뭐 잠자리도 속도가 있겠죠. 부딪히면 진짜 아파요. 이 새끼 잡아가지고 죽이고 싶은데 찾지도 못해요. 어디 날아가 버렸는지. 누구한테도 화풀이도 못합니다. 그럴 때 진짜 좀 서럽기도 하고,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 때가 많아요. 육 위, 미성년자가 술 담배 사오라고 할 때. 아, 지금 저희 매장은 술이나 담배를 어떤 분이 사다 달라 해도 저희는 주류 판매 업체에도 아닐 뿐더러 그다음에 담배 같은 것도 심부름을 따로 하진 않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이렇게 술, 맥주나 소주나 담배도 뭐 종류에 따라서 제가 사다 달라는 대로 좀 이렇게 사다 드리고 서비스 겸으로 해서 해드렸는데, 가끔은 보면 미성년자들이 저희한테 자꾸 그런 심부름을 시켜요. 막상 사서 가보면 딱 봐도 많아봐야 고등학생 좀 애란 놈이 나와가지고 아, 뭐 얼마예요 이런다고 목소리 깔아줘, 얼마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하, 기도 안 차가지고 그래도 뭐 손님이니까 함부로 대할 수는 없고, 저 혹시 죄송한데 저희가 원래 이런 거를 갖다 드리면 안 돼서 그런데 제가 주민등록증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아마 그냥 주지요.
아, 그냥 막 주고 가시죠. 돈 드릴게요. 천 원 더 얹어 드릴게요. 막 이래요. 심지어. 아, 열뻗쳐 가지고 막 한 소리 해보고 싶지만 그럴 순 없고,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민증 확인이 안 되시면 저희가 이거를 드릴 수가 없고 본인만이 아니라 이 방에 계신 분들 전부 다 민증 확인해야 된다고 하면, 아, 됐어요. 뭐 가져가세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소주면은 소주를 다시 가져와야 되고 담배면 담배를 다시 가져와야 되는데 술도 안 먹는 저로서는 그런 거를 처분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놔뒀다가 알바생들 주거나 뭐 그런 식으로 보통 처리를 했는데 저한테는 손해였죠. 근데 그런 것보다 이 어린 놈들이 저한테 그런 거를 시킨다는 자체가 좀 서럽기도 했고, 아, 진짜 이거는 아닌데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오 위, 엘리베이터를 타고 많이 저희가 이동을 하잖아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를 막 타고 이제 올라가면은 제가 피자 가방을 들고 있고 뭐 마스크를 쓰고 하이바를 쓰고 이러고 있으니까 애기들이 되게 신기하게 쳐다봐요. 제가 이 키가 크니까 이렇게 쳐다보면서 와, 아저씨 뭐야, 누구야, 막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그러면 어, 애 어머니가 뭐 예를 들면 어, 피자 배달하는 분이셔, 아니면은 피자집에서 일하는 분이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참 고맙고 저도 그냥 애기한테 애기 안녕 이런 식으로 인사도 하고 그러면 좋을 텐데, 보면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쳐다도 안 보시면서 그냥 애기를 제가 있는 반대편으로 그냥 끌어안아요. 이렇게 뭔가 되게 더러운 사람을 취급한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럴 때는 또 기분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 저도 집에 가면 귀한 사람이고 그렇게 더러운 사람은 아닌데, 사실 제가 잘 안 씻을 때가 있어서 집사람한테 좀 잔소리를 듣긴 합니다만 그래도 그렇게 애기를 치울 만큼 더럽진 않습니다. 예. 사 위, 이거는 저 혼자 느끼는 거예요. 저 혼자. 어, 저는 대학가가 많은 지역에서 장사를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대학교에 아무래도 강의실 같은 데 배달을 많이 가겠죠. 강의실에 문을 탁 열면 무슨 냉장고 여는, 뭔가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은, 뭔가 시베리아에 온 것 같은, 추울 때도 있어요. 처음에 확 들어가면 오씨 이렇게 추울 때도 있어요. 근데 딱 들어가면 너무 시원하죠, 일단은. 그러니까 들어가서 피자도 좀 웬만하면 좀 천천히 드리고, 콜라 여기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뿌려 드시면 막 먹는 방법까지 <laughs> 설명해 가면서, 예, 맛있게 드시고요, 예, 안녕히 계세요 이러면서 천천히 인사하고 천천히 나가면 뒤에서 뭔가 한마디를 한 것 같아. 그럼 돌아서 예, 저한테 뭐라고 하셨나요? <laughs> 이러면서 한마디라도 더 하려고. 아, 그럴 때 하, 나도 참 시원한 데서 일을 하고 좀 이렇게 바깥에 돌아다니는 직업이 아닌 좀 시원한 데서 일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할 때 조금 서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삼 위, 이거는 이제 여름의 반대 겨울인데요. 이런 쪽에 일을 안 하시는 분이면 오씨 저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저희 배달 직원이랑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아, 야, 이럴 때 되게 좀 내가 서럽고 내가 초라하지 않드나 이렇게 물어보니까 배달 직원은 아, 맞다고 막 격공을 하는데 저희 주방 직원 어 그게 뭐야 왜 그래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냐면 겨울에 엄청 춥잖아요. 진짜 막 뼈까지 시린 느낌이 나요. 옷을 아무리 많이 입어도 그냥 있어도 너무 추운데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를 달리면 얼마나 더 춥겠어요. 버스 뒤에 딱 따라붙어요. 버스 바로 뒤에 한 이, 삼 미터 뒤에만 가도 이 버스에서 배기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게 엄청 따뜻해요. 히터 틀고 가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따뜻해요. 그래서 그 매연이 나오면 저한테 안 좋은 걸 알지만 굳이 또 마스크 위에다가 이렇게 손을 가려가지고 오토바이 타면서 그 따뜻함을 느끼면서 아 따뜻하다, 아 좋다 이러면서 갈 때 따뜻해서 좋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아 진짜 초라하다, 왜 이렇게 사냐, 아, 진짜 서럽다, 가끔 진짜 이렇게 막 눈물이 날 때도 있어요. 가끔. 예. 이 위, 이거는 조금 조심스러운데 혹시나 위생에 문제가 있을까 싶어서 어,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배달을 갔어요. 그러면 가끔 우리 손님들이 정말 이렇게 감사한 분들이고 착하신 분들이 가끔 뭐 이렇게 견과류도 주시고 여름에 더울 때는 시원한 물도 한 잔 주시고, 그때 이제 흰색 머그컵에다가 이렇게 물을 주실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지금 계속 도로 위에서 그 매연들과 싸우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손이 꽤 더러울 때가 있어요, 사실. 그러면 물 한 잔 주시면 내가 그 머그컵 가져가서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들고 딱 먹고 딱 해서 딱 드리려고 하는데 머그컵에 때꾸정물이 있는 거야. 아, 그분이 나를 뭐라고 생각하겠어? 얼마나 더럽다고 생각할 것이며 우리 가게 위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실 거냐는 거야. 실상은 저희 배달 직원들은 주방의 토핑대 쪽에서 재료를 만지거나 음식을 하는 데는 일절 관여하지 않습니다. 배달은 배달이고 주방은 주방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대표다 보니까 바쁠 때는 주방도 같이 해야 돼요. 그럴 때는 무조건 배달 갔다 와서는 손 세정제로 깔끔하게 씻고 나서 그 다음에 토핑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 그 왜 수술용 장갑 있잖아요. 그것도 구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끼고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위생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머그컵으로 먹었는데 때꾸정물이 나오면 우리 가게 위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실 것이며, 그리고 또 자기가 먹고 드렸는데 때꾸정물 묻어 있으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럴 때 좀 많이 서러워요. 예, 대망의 일 위. 사실 오늘, 어, 오토바이를 타면서 이 컨텐츠를 위해서 좀 생각을 많이 했어요. 거의 뭐 한 세네 개는 벌써 생각이 나서 이 컨텐츠를 진행을 한 거고, 또 어떤 게 있을까 조금 더 내용을 보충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이게 나왔는데 사실 저 혼자 좀 울컥했어요. 사실 배달하면서 좀 눈물도 흘리면서 그러다가 그 신호 받고 있다가 옆에 오토바이 타신 분하고 눈이 마주쳐가지고 아, 상당히 부끄러웠는데 <laughs> 지금 좀 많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지금 같은 휴가철에 가족들하고 휴가 한번 마음 편하게 못 떠나볼 때, 예. 어, 저는 지금 결혼한 지가 삼 년 차입니다. 삼 년 차고, 어, 집사람하고 팔 년 정도 연애를 하고, 어, 괜히 저희 집에서 알바하다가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낚여가지고 저하고 팔 년 연애 끝에 결혼을 했고, 결혼은 삼 년 차예요. 근데 여름이든 겨울이든 제대로 휴가를 한 번도 못 갔어요. 어, 다른 사람들은 다 여행을 가고, 저희 집사람도 뭐 에스엔에스 같은 걸 보기 때문에 친구들이나 누구나 어디에서든지 다 여행을 가고 여름 휴가를 떠나는 거를 볼 텐데, 저한테 그런 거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해요. 한마디도 안 하지만, 어, 개인적으로 한 번도 이렇게 같이 얼마나 가고 싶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근데 제가 현실적으로 휴가를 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거를 같이 못 해줄 때 좀 많이 미안하고, 제가 좀 있으면 한 사 개월 뒤면은 저희 딸이 태어나요. 이제 저는 어릴 때부터 어머님도 장사를 하셨고, 어, 좀 많은 경험을 못 해본 거에 대해서 후회가 좀 있어가지고 내 자식만큼은 좀 많은 세상을 보여주고 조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아, 혹시라도 우리 딸이 태어났을 때도 내가 그러지 못할까봐 그게 지금 굉장히 두렵고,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가야 될까라는 막연한 두려움도 좀 있고, 저희 와이프는 저한테 알바하다가 코 끼어가지고 이렇게 시집 와가지고 고생만 하는 것 같아서, 사실 제가 힘든 거는 얼마든지 참을 수 있고, 제가 깨지고 제가 불쌍해지고 제가 뭐 서럽고 그런 거는 얼마든지 참을 수 있어요. 내 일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참을 수 있는데, 내 때문에 가족들까지 그런, 다른 사람은 다 하지만 나는 못하는 뭐 그런 거를 겪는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좀 버티기 힘든 일이고, 맨날 뭐 아이, 여름 휴가 그거 뭐 사람들 많아갖고 막 북적북적거리는데 그거 가서 뭐 하냐, 막 집에서 쉬는 게 최고고 막 가까운 데 가가지고 발이나 한번 담그면 되지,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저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한편으로는 같이 가주지 못하고 같이 남들 하는 것처럼 못 해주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미안함이 많아서 좀 오히려 그럴 때는 제가 짜증을 내거나 좀 화를 내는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괜히 좋은다 이래가지고. <laughs> 예, 어, 오늘은 제가 배달업을 하면서 가장 서러웠을 때 베스트 세븐을 한번 해봤습니다. 마지막에 저 혼자 좀 이렇게 생쇼를 한 것 같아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괜히 이거 오토바이 타면서 이런 생각하다가 괜히 혼자 울컥해가지고 아 이거 넣지 말까 하다가, 그래도 진짜 이런 거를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공감을 하실 거고, 또 자영업 안 하시는 분들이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아 이런 세계도 있구나 라는 거를 생각하실 거라고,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요거는 한번 넣어봤는데 저 혼자 아주 생쇼를 했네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간만에 어, 자영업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또 이렇게 재미가 있네요. 그래서 앞으로는 자영업도 어느 정도 비중 있게 다루고 또 축구도 어느 정도 비중 있게 다뤄서 두 가지 주제로 한번 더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아직 안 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